테라포밍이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지구가 아닌 다른 행성이나 위성에 지구와 같은 환경을 만들어 인간이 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입니다. 영화 같은 이야기지만 일론 머스크에겐 영화 속 이야기만은 아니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언젠간 지구를 대체할 만한 곳이 필요하고 인류가 지구가 아닌 다른 행성에서도 생활할 수 있는 다행성 종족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을 했죠. 바로 화성거주입니다. 이 거창한 계획을 품고 일론 머스크는 2002년 스페이스X를 설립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러한 진정성을 갖고 우주산업에 도전하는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사업에만 집중해도 바쁠 텐데 왜 더 어려운 우주에 관심을 보이는 것일까요? 머스크는 어린 시절부터 우주에 관심을 많이 가졌습니다. 아이작 아시모프의 소설 파운데이션을 읽으면서 우주 탐험에 대한 꿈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지구 환경 문제, 식량 부족, 핵 전쟁 등으로 언젠간 인류가 종망할 수도 있을 거라는 우려를 했었죠. 인류 생존을 위해 화성 탐사는 그에겐 일종의 사명감과 같은 거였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계획이 허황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스페이스X의 현황을 보면 먼 미래의 이야기일지라도 가능성은 조금씩 보입니다. 현재 스페이스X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와 진행 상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스페이스X에 대해서 설명하다 보면은 로켓과 우주선들에 대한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 정말 많이 헷갈립니다. 그래서 로켓부터 우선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로켓 구조를 보면 크게 발사체와 payload 또는 우주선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이미지를 보시면 아랫부분이 발사체입니다. 무언가를 탑재해서 쏘아 올리는 부분이고요. 대부분 목적지까지 가기 전에 분리됩니다. 발사를 위해서만 사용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실제 우주를 비행하게 되는 부분이 윗부분인 payload, 우주선입니다. 여기에 사람이나 화물을 싣고 목적지까지 가게 됩니다. 우주까지는 굉장히 머나먼 곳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아주 강한 추진력을 받아야 하고, 그리고 발사체, 우주선 등을 통칭해서 로켓이라고 부르죠. 스페이스X에서 개발, 제작한 로켓 중에는 발사체로는 팰컨 9, 팰컨 헤비가 있고 궤도를 비행하는 payload인 드래곤, 다른 행성으로 가는 우주선인 스타쉽이 있습니다. 팰컨 9이나 팰컨 헤비는 드래곤이나 다른 기업의 인공위성을 싣고 발사합니다. 스타쉽은 달이나 화성 등으로 가기 위해 개발하고 있는데요. 스타쉽의 발사체는 슈퍼 헤비입니다. 다음으로 스페이스X가 추진하고 있는 여러 프로젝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구 궤도를 통해 지구 내 운송 서비스를 제공하는 얼스 오르빗, 우주 정거장까지 화물을 운송하는 사업, 달 여행인 디어문, 화성 탐사 및 이주, 소형 위성 공동 발사, 위성 인터넷인 스타링크 등의 프로젝트가 있고, 그리고 이 모든 사업들이 가능하게 하는 재사용 발사체 기술 개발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성, 달, 스타링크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먼 미래에 현실화될 프로젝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화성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2016년 멕시코에서 열린 국제우주회의에서 화성 이주, 테라포밍 마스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화성 관광이 아닌 화성의 인류 문명을 만드는 것이죠. 2050년까지 100만 명을 화성에 이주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우주의 여러 행성 중 생명체가 생존할 가능성이 조금이나마 있는 곳이 화성이고, 여러 태양계 행성 중 그나마 지구와 가장 비슷한 환경을 가진 곳이 화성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물의 흔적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화성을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 문제점이 있죠. 지구까지 굉장히 멀고 화성까지 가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굉장히 멀다는 이야기는 아무리 기술이 발전을 해도 지구에서 화성까지 가는데 몇 개월, 길게는 수년이 걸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몇 개월이 걸린다는 얘기는 우주선에 먹고 자고 생활할 수 있는 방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또 몇 개월 동안 여러 명이 생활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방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다른 부가시설도 필요하겠죠. 그러면 우주선의 크기는 굉장히 커집니다. 또 머스크의 계획은 화성 관광이 아니라 화성의 문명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한두 명을 위한 우주선이 아닌 한 번에 많은 사람을 태울 수 있는 우주선이어야 합니다. 머스크의 계획으로는 한 번 가는데 화물과 100명의 사람을 운송하는 것입니다. 안 그래도 우주 궤도까지 발사하기 위한 발사 비용도 비싼데 거리가 멀다는 문제도 더해져 지구에서 화성까지 가는 비용도 더 커지게 됩니다. 기존 방식으로 화성까지 가려면 한 사람당 100억 달러가 필요합니다. 한화로 약 11조 원이죠. 기술이 아무리 발전하더라도 이 돈으로는 아무도 가지 못합니다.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발사체 그리고 우주선 재사용입니다. 앞서 설명처럼 발사체는 우주까지 가지는 않지만 발사 비용의 90%를 차지합니다. 스페이스X는 발사체 팰콘 9과 팰콘 헤비를 이미 재사용하고 있습니다. 발사체 재사용에서 더 나아가 화성으로 가는 우주선 전체를 재사용하기 위해 개발하고 테스트하고 있는 단계에 있는 것이죠. 지구에서 화성까지 갔다가 다시 지구로 돌아오는 계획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쉽이 발사가 되고 스타쉽이 일정 궤도에 도달하면 발사체는 지상 또는 해상으로 되돌아옵니다. 발사체는 재사용하기 위해서죠. 두 번째, 스타쉽이 지구 궤도에 도착합니다. 세 번째, 메탄과 산소 연료를 실은 공중급유기를 쏘아 올려 스타쉽에 연료를 공급하고 이 공중급유기는 다시 지구로 돌아옵니다. 네 번째, 연료를 공급받은 스타쉽은 화성까지 몇 개월에 걸쳐 비행을 해서 화성에 도착합니다. 다섯 번째, 화성에 도착한 스타쉽은 화성에 설치한 연료 공급기로부터 연료를 공급받습니다. 화성의 물과 이산화탄소를 메탄과 산소로 변환해 스타쉽에 주입할 연료로 만듭니다. 여섯 번째, 스타쉽은 화성에서 발사되어 다시 지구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화성까지 갔다가 오는 우주선 전체를 지구에서 화성까지 여러 번 왕복할 수 있도록 설계해서 우주선 제조 비용과 발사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이겠다는 것이 스페이스X의 계획입니다. 한 사람당 화성까지 가는 비용이 줄어드는 것이죠. 2016년에 발표한 계획에 따르면 스페이스X는 2022년 말 또는 2023년에 화성으로의 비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화성으로 가는 우주선을 개발한다면 그 우주선을 활용해 지구에서의 이동은 어떨까? 라는 질문을 일론 머스크는 또다시 던졌죠. 그래서 스타쉽을 활용한 지구 내 여객 운송 사업도 생각해냈습니다. 스타쉽을 지구 궤도에 쏘아 올려 다른 도시로 이동을 하는 것이죠. 최고 속도 시간당 27,000km로 아무리 먼 거리도 30분 내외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런던에서 홍콩까지 현재 11시간 넘게 걸리지만 스타쉽을 이용하면 34분이 걸립니다. 다음은 달입니다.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24명이 달 궤도에 진입을 했고 12명이 달을 밟았습니다. 이는 1972년 전까지의 일이죠. 그 이후로는 달 궤도 근처로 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기술이 이렇게 발전하고 있는데도 말이죠. 일론 머스크는 인류의 달 여행 계획도 하고 있습니다. 디어문 프로젝트로 첫 번째 여행객은 일본의 부호 마에자와 유사쿠입니다. 마에자와는 2023년 예정된 첫 달 여행에 함께 떠날 8명을 공모한다고 3월 3일 발표했습니다. 예상 계획을 보면 스타쉽 발사 후 발사체는 분리가 되고 지구 궤도 반바퀴를 돈 다음 달을 향해 비행을 합니다. 그리고 달에 근접하면 달 궤도를 돌고 지구로 돌아오는 일정입니다. 달까지 가는데 3일이 걸리고 지구까지 돌아오는데 3일이 걸립니다. 마지막으로 스타링크입니다. 저궤도 인공위성을 쏘아 올려 지구상의 네트워크를 촘촘하게 연결해 광케이블이나 해저 케이블로도 인터넷 연결이 어려운 곳에도 인터넷을 제공하는 것이 스페이스X의 계획입니다. 스타링크 프로젝트를 위해 첫 위성을 쏘아 올린 것은 2019년 3월이었습니다. 현재 1000개 이상의 위성을 저궤도에 쏘아 올렸고 2027년까지 12,000개, 최종적으로는 42,000개의 위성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10월부터 스타링크는 미국 북부, 캐나다, 유럽 일부 지역에서 베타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월 99달러의 사용료를 받고 있으며 위성 접시와 관련 키트까지 합쳐서 약 500달러의 선불 요금을 받습니다. 인터넷 속도는 50에서 150Mbps입니다. 이러한 스펙은 기존 통신사보다 가격도 높고 속도도 느린 편입니다. 하지만 위성이 더 많아지면 가격은 더 내려가고 속도는 더 빨라질 것으로 스페이스X는 보고 있습니다.
목표 통신 속도는 1GBps죠. 현재 이동 중에는 스타링크의 인터넷을 이용할 수 없지만 향후에는 이동 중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테슬라에서도 스타링크 인터넷을 사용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앞으로 자율주행이 상용화가 되면 자동차가 생성하는 데이터를 모아 머신러닝을 통해 자율주행 능력을 향상해야 하고 다른 자동차나 신호등, 각종 교통환경 관련 데이터도 수시로 주고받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데이터 송수신 및 처리가 빨라야 하고 테슬라는 스타링크를 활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스타링크 프로젝트가 계획대로 달성이 된다면 지구 어디에서든 초고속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는 국가마다 별도의 통신사를 통해 통신 서비스와 인터넷 서비스를 가입해야만 하지만 향후에는 그럴 필요가 없는 것이죠. 태평양 한가운데서도 그리고 비행기를 타고 이동하는 중에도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스타링크는 스페이스X의 캐시 카우가 될 아주 중요한 사업입니다. 현재 스페이스X는 소형 위성 공동 발사 사업과 우주 정거장으로의 화물 운송 사업을 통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 중 위성 공동 발사 시장은 작고 상대적으로 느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상업 위성 발사 시장은 2017년 50억 달러에서 2024년 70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하지만 인터넷 연결 시장은 잠재력이 큽니다. 만약 스타링크가 기존 통신사보다 경쟁력 있는 속도와 가격을 제공하게 된다면 스타링크는 시장을 더 확대할 수 있겠죠. 시장 분석 기업 트래피스는 스타링크의 인터넷 서비스의 매월 1인당 평균 매출을 60달러로 전망했습니다. 2025년에는 연 매출 100억 달러를 예상했습니다. 세계적인 부호 일론 머스크가 아무리 지속적으로 스페이스X에 투자를 진행한다고 하더라도 스페이스X가 자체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기업은 지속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비즈니스 모델이 필요하고 위성 발사 사업 외에도 당장에 돈이 될 수 있는 위성 인터넷 사업도 필요한 것이죠. 스페이스X가 우주개발 사업에 있어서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의 거창한 계획에 대해 반론도 있고 비판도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가장 큰 예로 스페이스X의 경쟁사인 블루오리진의 제프 베조스는 머스크의 화성 이주 계획에 대해 의구심을 품었습니다. 화성의 환경이 다른 행성들보다는 지구와 가장 유사하다고 하지만 너무 멀다는 한계점은 여전히 무시할 수 없습니다. 일론 머스크 역시 가까운 미래에 이를 달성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영화 마션에서도 볼 수 있듯이 화성에 가는 기술을 개발한다고 하더라도 거기서 인류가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은 또 다른 거대한 프로젝트니까요. 또 스타링크 프로젝트에 대한 비판도 있습니다. 너무 많은 위성이 저궤도를 돌면서 위성 간 충돌이 발생할 수도 있고 향후 우주 쓰레기 문제도 있습니다. 국가 안보와 연결되어 있는 통신 서비스를 미국이 아닌 다른 국가가 이를 허용해 줄지도 미지수입니다. 또 스타링크 위성들이 천체 관측을 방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스페이스X는 민간 우주 기업 중에서 가장 앞서 나가고 있다는 점, 그리고 스타링크의 수익화가 곧 현실화되고 테슬라 등과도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점, 비록 화성은 먼 이야기지만 달 여행은 곧 현실화될 수 있다는 점, 이런 부분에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일론 머스크의 경쟁자인 제프 베조스의 블루오리진에 대한 내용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둘 다 우주를 꿈꾸고 있는 건 동일하지만 목표는 또 다릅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